<clears throat> 그 다음 소식은 그 어도비 라이트룸 관련 소식인데, 이거는 조금 최근 소식입니다. 그 iOS하고 iPadOS 업데이트가 나왔는데 이게 5.4.0이에요. 5.4.0 버전인데 얘를 론칭을 하면은 아직 클라우드에 얘가 얘를 론칭을 한 다음에 예를 들어서 이제 아이패드나 아이폰에다가 직접 사진을 import를 해요. 뭐 아이폰이나 아이패드로 찍은 사진이던 아니면 뭐 카메라로 찍은 거를 이제 뭐 SD 리더를 통해서 아이패드로 불러왔거니 둘 중 하나로 해서 불러와서 만약에 업로드를 안 하고 뭐 앱을 껐다가 다시 키면은 그 사진이 사라진다. 아예 영구 삭제가 돼버려서 소생이 불가능하다. 그리고 이게 뭐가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이, 예를 들어서 뭐 아이패드가 저희들 저나 뭐 땅콩 고객님이나 아니면 저 닥터몰라님 아이패드는 뭐 cellular니까 그럴 일은 잘 없겠지만, 만약에 와이파이 아이패드여서 인터넷에 연결을 못하는 환경에서 쓰다가 뭐 쓰다가 보면 이제 뭐 클라우드에 자동으로 업로드가 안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죠, 당연히. 그런 상황에서 어쩌다가 앱이 종료가 됐다가 다시 켜지면은 그 사진들이 싹 다 사라져 있더라. 그리고 프리셋도 사라지더라. 이런 소식이 있었어요. 그래서 난리가 났었는데, 그래서 뭐 어도비 쪽에서 사태 인지를 하고 재빨리 일단 픽스를 배포를 했어요. 5.4.21이 나왔는데, 그래서 이거를 업데이트를 하면은 이 문제는 이제 발생을 안 하는데, 불행히도 그 5.4.0이 나온 상황에서 없어진 사진은 복구를 못한다. 뭐 어떻게 보면 당연하긴 하죠. 예. 그러니까 이게 또 정확하게 어떻게 벌어지냐면, 만약에 우리 같이 이제 어도비 요금제에 가입을 했다면은 문제가 없는데, 만약에 어도비 요금제에 가입하지 않고 그냥 라이트룸 자체로만 사용하고 있었을 경우에는 이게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그런 얘기가 있었네요. 그렇게도 사용이 되나 보죠?
음.
나는 그 무조건 어도비 로그인하라고 그럴 줄 알았는데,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로. 좀 몇 개 기능 제한을 거나? 무료 계정에서는?
아, 뷰어 정도로만 쓰게 해주나 보죠?
음.
그래서 그렇게 그런 일이 있었고요. 이게 좀 되게 안타까운 사건이긴 한데, 그러니까 그래서 이걸 보면서 제 아는 분이 하는 말이, 이래서 경쟁이 중요하다고. <laughs> 요즘 꽤 많이 나오는 얘기죠. 경쟁. <laughs> 경쟁이 중요하다.
음.
이런 얘기인데, 에휴, 뭐 근데 뭐 사실 이런 사진 보정 뭐 이런 거는 점점 이런 진입장벽이 높아지는 것 같아요. 이제는 막 AI를 이용해서 사진을 보정하자 이러지를 않나 이러니까는 사실 그래서 점점 이런 진입장벽이 높아지고 그렇게 되면서 점점 이제 어도비의 이제 위치만 더 굳건해지게 되는 약간 그런 상황이 계속 반복되는 것 같은? 뭐 저도 라이트룸을 쓰긴 하지만 좀 그게 참 안타깝기는 하네요.
음.